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부부 금슬이 좋다. 부부 금슬이 좋다. 뭐가 맞을까요? 금슬, 금실 둘 다 맞습니다. 옛날에는 슬이었어요. 옛날에는. 근데 이제 실도 많이 쓰니까 실도 인정해 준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변한 겁니다. 이게 옛날, 이게 지금. 많이 쓰면 인정해 줍니다. 스가 뭐죠? 스나니까 스라소니, 스라소니죠. 시라소니. 뭐가 맞죠? 스라소니가 맞죠. 보통 으 발음이 표준어일 경우가 많습니다. 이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. 한 구십, 한 오 점 이삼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. 시라소니라 많이 하잖아요. 한 십 년 후면은 이것도 어쩜 복수 표준으로 해줄 가능성이 있지요. 이것처럼 금슬, 금실. 그럼 요 한자를 한번 써, 써볼까요? 한자 금. 이게 무슨 금이죠? 금, 슬, 왕이 두 개야. 여기다 반드시 필자를 써. 금이잖아. 그죠? 금. 그래서 금. 이게 무슨 금이냐면 거문고. 거문고 금. 이거는 슬. 슬. 이거는 뭐죠? 거문고 슬. 큰 거문고 슬. 큰 거문고 금. 그래서 금슬. 합하면 거문고와 비파 이런 뜻이에요. 근데 한자만 따로 놓고 보면 거문고, 거문고. 근데 요 음을 쫓아가는 거죠. 근데 이게 이제 반드시 필이 아닙니까? 반드시 필. 필이니까, 반드시 필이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 가는 거. 그래서 하여튼 예전에는 금슬만 인정이 됐어요. 그래서 막 이것 문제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금실도 인정이 된다. 복수 표준어다. 굳이 따지자면 금슬이었는데 금실로 변이 됐다. 부부금실, 부부금슬. 안녕.